로딩 시간 기다린 다음에 오 초 딱 지나면 하잉! 오늘의 먹방은 이제 또 팔도 비빔면하고 삼겹살이 유행인데, 유행이 아니라 완전 국민 조합인데, 삼겹살은 내가 항상 자주 먹었으니까 팔도 비빔면하고 원할머니 보쌈 맛있을 수밖에 없지. 그지? 아주 창피하잖아.
いただきます.
<laughs> 이렇게 해서 어, 저 더러. 아, 마이크, 마이크 절대 안 묶여줘. 어, 일어, 일어나세요. 일어나서 차분히 조심히.
이게 몇 개냐 근데?
라면?
응.
이거 네 개.
<laughs> 아무리 네 개야 이게.
아니, 양 많다고 해야 좋아한다고.
아무리 네 개 났는데.
옆에 친구, 옆에 친구.
여기다가 보쌈 그냥 조사. 와, 진짜 개 맛있겠다.
예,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이거는 무조건 맛있. 이거는 아예 맛있으면 확정이고, 얼마나 이제 그 얼마나 더 맛있냐를 딱 따지고 가야지. 당연히 맛있지. 짠. 맛있겠죠? 야, 이거 왜 이렇게 누렇게 나오냐? <clears throat> 먹을게. 이렇게 해가지고.
진짜 개 맛있는데?
와, 내가 매번 매번 먹방 할 때마다 말하는데 진짜 매일매일이 기록 갱신이야 진짜로. 맨날 딱 그날 먹는 게 제일 맛있어. 야, 이 세상, 이 세상 맛이 아니야 진짜로. 이렇게 보쌈 김치하고 보쌈하고 보쌈 김치하고 안 보이네? 보쌈 김치하고 보쌈하고. 이제 그 다음에 아, 너무 맛있는데 싶을 때 비비면은 음, 괄도네넴띤과 보쌈. 이거 보쌈 시키면 이렇게 떡쌈이라고 해서 이런 걸 주거든요. 요거하고 먹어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
근데 자고 가려고.
음, 대단한 맛이야, 대단한 맛. 어, 뼈 있네. 뼈 한번 싸나이 이렇게 으득으득 씹어 먹어볼게요. 아, 뼈인데 뼈가 아니야. 약한 뼈야.
오돌뼈.
한 오 돌 정도도 아니야. 한 물렁뼈?
그게 오돌뼈 아니야?
오돌뼈가 물렁뼈예요?
와, 진짜 너무 맛있다 근데.
미쳤지? 제대로지. 이거는 방송이고 뭐고.
진짜 너무 맛있다.
그지? 방송이고 뭐고 제대로지.
너무 맛있어 진짜로.
아니 너무. 자, 크게 덜어서 고기를 두 개 정도 얹고 보쌈김치. 아, 왜 자꾸 뼈가 있냐? 보쌈김치도 얹고 여기 이렇게 떡쌈. 이게 굉장히 맛있습니다. 요거하고 고기 먼저 이렇게 보쌈김치하고 해서 일단 먼저 조지십시오.
아, 너무 맛있다 진짜로.
특별한 말이 안 떠오르고 그냥 개 맛있어요. 그냥 그냥 오지게 맛있습니다. 그것만 알고 계세요.
와,
음. 야, 나 딱 감탄하고 있었는데. 자, 여기 이렇게 떡쌈 그거하고 면하고 이렇게.
고기 한 점 한 점 사라진 게 좀 아깝다. 너무 아깝다 진짜.
음, 아까워, 아까우면 안 되지.
응, 두 점이야?
미치도록 맛있습니다. 진짜로. 음. 아, 맞다. 여기서 이것도 있어요. 이게 무슨 통마늘 보쌈인가? 메뉴 이름이 그건데 여기 이렇게 마늘 간장에 한 것 같아. 먹어볼게. 약간 한, 한약 맛이 나는데? 마늘을 안 먹을게요.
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떡이 많냐 근데? 떡 두 개씩 먹을게요.
야, 진짜 진짜 맛있다.
진짜 네 개 하고 그랬나? 쑥쑥 들어가네, 그지?
진짜 너무 맛있는데?
나, 남은 거 다 먹어 이거.
오케이.
아, 괄도네 이거 조금, 조금 더 매, 조금 더 맵다고는 하는데 난 모르겠어. 거의, 거의 똑같은 것 같아. 아, 거의 똑같은 거 아니고 솔직히 팔도 비비면 맛을 까먹어서 뭐라고 말 못하겠는데 나 하나도 안 매워. 음. 전혀 안 매워요. 저 매운 거 잘 먹는, 잘 먹는 편은 아닙니다. 근데 안 매워요. 이게 떡쌈인데도 또 이거는 인절미 떡쌈. 콩가루가 묻어있겠죠? 고소해요.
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로.
저희 둘 다 간이, 아, 저는 아닌데 약간 간식 같은 느낌이어서 양을 많이 안 했어요. 콩나물국, 콩나물국. 이거 보여주려면 좀 먹어야겠는데?
보쌈 진짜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너무 맛있다.
보이냐 이거? 콩나물국. 못 보이, 안 보이네? 이렇게 보쌈 먹다가 콩나물국 이렇게 딱 한 입씩 하면 딱 맛있어요. 자, 이렇게 이거 뭐, 이거 야, 먹어주, 이 녹화가 몇 분이나 됐어? 오 분밖에 안 됐는데?
오 분 컷이네.
너무 빨리 먹었나? 아니, 배고프긴 했어. 근데 나 화 첫 끼니까.
와,
지금 열두 시 십 분. 오늘 첫 끼입니다.
진짜 이따 맛있겠다.
세상 너무 맛있다.
야, 이거 안 먹나 떡?
음, 난 떡 안 먹을래.
아, 진짜 엄청 많은데? 그냥 떡만 쳐먹을게요. 아, 김치하고 먹어야지. 아, 그래도 마늘 이것도 시켰으니까 먹자. 아까우면 안 되니까. 자, 김치 이만큼 요렇게럼 덜고 이 통마늘 보쌈에 통마늘 요거를 딱 얹어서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? 이게 나는 <laughs> 나는 딱 이렇게 보쌈 김치만 먹어도 보쌈 맛이 나. 안 그러냐?
보쌈, 보쌈 김치 맛이 진짜 맛있지.
아니, 솔직히 고기보다 보쌈 김치가 더 맛있잖아.
그거만 있으면 밥 먹을 수 있어.
근데 이게 보쌈이 이제 보쌈이 별, 별, 이게 뭐 근데 아 이게 당연히 개 맛있거든? 큰 맛이 있나? 아, 맛이 당연히 있긴 있는데 어, 개 맛있는데 이 이렇게 양념된 거에 비해 맛이 약하잖아, 그지?
물론 개맛있지.
이 맛으로 먹는 거잖아, 아니야? 그건 아닌가?
그 맛으로 먹는 건 아니지.
어, 그 맛으로 먹는 건 좀 아니지. 자, 인절미 떡쌈.
복합적인 요소지.
굉장히 고소해요. 고기하고 보쌈김치하고 인절미 떡쌈하고.
아, 들어갔다.
음, 음. 음. 한 개 남았죠? 그 한 개 남았는데 지금 떡이 네 개 정도 남았거든요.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. 마늘하고 김치 많이 올리고 마늘 큰데? 마늘 빼야겠다. 자, 이렇게. 음, 잠깐만. <laughs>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떡은 한 개씩 먹으세요. <laughs> 다 먹은 다음엔 이제 커피 한 잔 하듯이, 저는 커피를 안 마시니까 이렇게 콩나물국 한 잔. 여러분들도 저처럼 커피 드시, 몸에 안 좋은 커피 드시지 마시고 밥 먹은 다음엔 식후 콩나물국으로 짠! 티타임. 아니, 너무 빨리 먹었는데 어떡하냐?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십 분 이상 해야 되는데 광고 안 달리겠네? 먹방 끝!